가자. 근데 어제 내가 그롬님이 하시는 거 좀 봤거든요? 야, 리자드맨도 만만치 않더만. 야, 쥐 핵 생겼다고 막 쥐 사기라고 할 그런 게 아니야. 리자드맨도 만만치 않던데? 깜짝 놀랐네 어제 보고. 리자드맨도 좀 그래. 핵 맞으면 그 말 안 나오죠. <laughs> 핵 맞으면 그 말 안 나오죠. 나 빨리 핵 맞아보고 싶어. 이제 내가 핵을 쏘는 것도 재밌는데 내가 핵을 맞아서 내 정예부대가 부셔지는 걸 빨리 보고 싶어. 아, 빨리 핵 맞고 싶다. 핵은 역시 제국으로 맞아야 되는데.
You're in my objects. Unseen, unnatural. Ridiculous.
캔의 검 누가 들고 있냐? 어? 여기가 누구지? 카오스요? 요거 그거 아닌가? 노스카 땅 아닌가? 아니요, 지금 안 해봤어요. 이킷클로 하고 있어요. 이거 노스카 땅 아니었나? 예, 저기 지하제국이에요.
<laughs> Chief Warlock, Ikit Claw.
아, 그리고 얘 진짜 개짜증나. 이거 완전 스트레스야.
Master Engineer.
크로노스의 사냥꾼 미쳤어 이거.
시청자 구독갱신 완료.
Yes, yes.
<laughs> 도레미파 솔로시니님 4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Yes, yes. Yes, yes.
This is
저 겁나 귀찮습니다 진짜.
More Warpstone. Now, now!
화염슬대학도 겁나 짜증나고 얘도 짜증나고 얘 웨이아차를 진짜 많이 뽑아서.
Warlock of Skaven Blight.
게다가 이거 공성이에요, 공성.
Four-horned rat!
어제 이거 공성 들어간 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웨이아차가 성벽에 올라가니까 진짜 지랄이더라고요. 진짜 이게 웨일이 성벽에 있으면 안 돼 진짜로. <laughs> 웨일이 성벽에 있으면 안 돼. 와, 진짜 완전 지옥이었어 어제. 미쳐버리겠더라 뚫어버리는데.
웨이아처가 또 기본적으로 근접도 잘해가지고 성벽 타고 올라가도 힘들고.
형 사랑해.
대신맨, 아 맞다. 우리 오프닝 원래 형 사랑의 빌런이 있었는데 군바했지? 허전에서. 아 허전에서. 아 맞다. 이분도 군바하지 않았나? 맞아, 형 사랑해. 이분도 군바하지 않았었나? 우리 어지간한 빌런분들 다들 군바했잖아 지금. <laughs> 어이 군바. 아 그리고 내가 뱀이 내가 우리 쥐를 옹호하는 게 아니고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야 우리는 핵이 발사 제한 한 발이요, 한 발.
Yes,
게다가 이거 만드는 것도 힘들어. 근데 뱀은 그냥 막 쓰더만. 뱀은 그냥 지가 쓰고 싶으면 막 쓰더만. 그 쿠랑만 있으면. 이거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쥐? 쥐 조금 더 상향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막 쓰더만.
Ready, steady, kill!
<laughs> 자,
What orders? Now, ready now!
지랄로. 걔네 너무 막 써. 양심이 없어. 58%? 아 이거 진짜 좋아. 이거는 내가 진짜 인정한다. 이건 진짜 미쳤어. 직사기 주제에 성벽 위를 타격 가능한 거, 이건 진짜 정신 나갔어 이거는. 아 근데 이거 약간 버그 있습니다. 어제 제 방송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거 버그 있어요.
사거리 300에서 성벽 위에 있는 보병 다 죽이는 사격 보병이 말이 되냐? 그러니 폴란쥐를 섬기자. Yes yes.
블란지 yes yes. 이거 버그가 있는 게 사거리 360 이거 나 영구 딱 하나 돌린 거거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 맞출 수 있다고 나온 거잖아. 근데 탄이 사라져요. 우엘처럼 우리가 막 뽕맛을 극대화해서 그런 거면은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이거는 업그레이드 하나 하면은 360을 찍히는 거거든? 근데 탄이 사라지더라고? 이거는 나중에 좀 수정이 들어갈 것 같은데?
오에리아 워낙 뻥을 극대화해가지고, 아 그래, 원래 사거리 180짜리가 300 찍으면 사라질만 하지 라고 하겠는데 얘는 딱 연구 하나 돌린 거라고? 이거 64명 맞지 않나? 사격하는 숫자가 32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마 사거리를 250 정도로 줄이면은 나중에 업그레이드해도 탄이 안 사라지지 않을까? <laughs> 아, 그 확실한 방법 아닌가? 야, 그냥 기본 사거리를 줄이자. 그러면 되잖아. 기본 사거리를 줄이자 그냥. 그러면 된다고. 기본 사거리를 줄여 그냥. 지금 솔직히 너무 너무 멀어 사거리. 너무 길어.
제라산 워프공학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찍. 날아가면서 워프 가루가 다 떨어져서 나중에 사라지는거다찍. 제라산 무식하다찍.
<laughs> 뭐지? 그럴듯한데? 뭐야? 굉장히 그럴듯한데? 저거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에, 마법 두 방이면은 우엘 정도는 삭제죠. 우엘 정도는 마법 두 방이면 삭제야. 그리고 요거 아마 둠플레이어도 조금 너프 먹을 것 같은데? 둠플레이어 이거 대보병으로 너무 강해요 지금. 이거 너무 강해요 대보병으로. 이거 살짝 너프 들어가야 돼. 그리고 요것도 버그죠 지금. 요 버그 때문인지 몰라도 얘네가 사격을 못해요.
1선 클렐렛이 죽는다. 2선 톡톡이들이 쏜다. 3선 Ratling gun이 불을 뿜는다.
이 서서 죽는 버그 때문에 얘네가 사격을 못하더라.
4선 제자일이 군주를 쏜다. 5선 catapult가 쏜다. 6선 워라가 쏜다. 7선 파멸악파 마법사가 비행유닛 이동불가 마법을 쓴다. 완벽.
맞아. 저렇게 해야 돼.
Yes. Yes.
저거 맞다. 저렇게 해야 된다. <laughs> 센티고. 와, 마법 진짜 세. 진짜 세. 워프. 하여튼간 워프라는 이름이 붙으면 겁나 세.
사거리 70부터 450까지 커버한다. 혼란 쥐 만세. Yes yes.
얘네 사격 못하죠. 요거는 좀 심각한 버그 같은데? 요거는 수정을 좀 빨리 해야 될 듯? 사격 못해. 군기병인데. 그리고 얘네 죽으면은 서서 죽습니다.
혹시 제자일도 Warlock 엔지니어 사거리 buff랑 명중률, 사격속도 buff도 적용되나요?
<laughs> 그거 제자일은 적용 안 돼요. 엔지니어 애초에 사거리 증가해주는 게 다 저거잖아. Artillery. Artillery만 증가시켜주는 거라 얘네 artillery가 아니에요. 얘네.
Smartest warlock brings victory. New warp forge is here. Upgrade. Yes, yes. Master Engineer.
웨섹스. 그놈의 웨섹스.
Knows who his boss is. Chief Warlock, Wicked Claw.
죽이라고? 죽이라는 의견이 더 많으면 죽일게요. 저분 살릴까 죽일까? 죽이라는 의견이 더 많으면 목 따버릴게.
Putrid seas.
죽이라고? 죽여? 오케이. 죽어.
해골섬. 그래, 아까 이동력 증가 아니었나?
근데 사격진의 사기성이야 다른 팩션도 커버는 되는데 놀랍게도 순수 사거리는 헬스톰이 제일 길다. 스케이븐의 최고 사기성은 군주의 빨간색 버프 트리가 딱 6포인트로 주력을 모두 커버한다는 점이다.
아, 요거? 요거 말하는 거야? 글쎄요, 스케이븐이 핵을 빼더라도 예전부터 좀 상당히 껄끄럽던 거는 그것 때문 아닌가? 헬스톰이 아무리 사거리가 길어도 거기다 그냥 클랜을 소환하면 끝이니까. 클랜을 소환해서 개인생이 넣으면은 개빡치잖아? 내가 그래서 쥐를 되게 싫어했는데. 클랜을 소환이 진짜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데 뭐가 있어가지고. 쥐는 기동성 강한 애들한테 좀 약해요. 뱅코랑 비슷해? 일단 돈 모아놓을까? 이거 뭐 급한 거 아닌데? 오히려 여기다 이거 줘야 되잖아. 이거 빨리 올려서 이거 줘야 돼. 연구? 뭐 급한 거 아니잖아, 연구. 3단계 뚫고 할 건데? 죽이시오. 제라르 저거 죽이자. 나도 저거 죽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죽이시오. 오케이, 죽여. 나도 저거를 죽여야 된다고 생각해. 공절 떡상. 어이, 자,
시청자 구독 갱신 완료.
신년 플러스 1.
자라나라 대리대리 당신은 머머리 빔을 맞았습니다.
3782 3개월째 구독 고맙습니다. 자라나라 대리대리. 자라나라 머리머리 아니야? 대리대리였어? 이발 이렇게 꿀.
다음은 무탈로 넘어가나요? 넘어가면 뭐 할 건가요? 아직 생각이 없으신가?
Make, kill things.
다음이요?
Sorcerer inventor.
말하지 않을까 싶다.
Yes, yes.
<laughs> 말하지 않을까 싶다. 말하지 않을까 싶은데.
I am the Plague Lord. Sail move now, now.
아, 원래 볼텍스는 한 번만 하고 안 해요.
Clan Eshin, assassinating.
하이엘프 이제 슬슬 개입 좀 때려야 되겠네. 핵스와트로 완전 나가리 됐고. 하엘 좀 개입 좀 때려서 견제 좀 해야 되겠네. 뭐야 이거? 투수야? 투수고 이거 제라르인가? 투수고 제라르네. 투수고 제라르잖아. <laughs> 몰카 신고요. <laughs> 몰카 신고요. 크롱이 뭐하고 있냐? 우리 크롱이 뭐하고 있지? 잘 살고는 있나? 아, 크롱이 쪽 진짜 궁금한데. 크롱이 뭐하고 있지?
Breakwater.
어? 어? 어이, 쟤야? 이거 뭔 일이야? 어? 뭐야, 내전 중이었니? 연방 여기랑 들어갔는데? 에버킨? 얘네 내전하고 있었네? 연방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에버킨. 안 죽었어요. 내전을 하고 있었구나.
Master Engineer. Gnaw the earth. Now forward, now! Machines and sorcery.
Night Runner!
스케이븐 귀엽다고요? 정상이에요. 비정상 같지만 정상이야. 저거 다 낀 지어야 되겠다.
Now's the time.
뭐 이 새끼야. 한번 하자고? 뭐 한번 할까?
Blessed filth.
어? 왜 앞에서 얼쩡거려?
Unleash foes.
마, 어? 한번 할까? 왜 자꾸 앞에서 얼쩡거리는데 미쳤냐?
Monks to oars!
마, 일로와.
Plague monks, fight, fight!
우리 혐오체 한번 써볼까?
Their lives will be short, short! Kill, slay!
아, 혐오체 근데 아직도 약한 것 같던데. 하도 넣어달라고 해서 혐오체 두 카드 넣긴 했는데 아직도 약한 것 같던데 혐오체는. 아니요, 원래 해상자 없어요 워해머 토탈워는. 자전만 있던 거를 이렇게, 야!
Warp cannon lightning!
네가 그렇게 해적질을 잘해? 저 섬으로 따라와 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원래는 자전이었어. 야, 그렇게 해적질을 잘해? 저 섬으로 따라와. 하고서 그 섬에서 신사적으로 육군으로 배틀합니다.
Council command!
배로 안 싸워요.
What orders? Glorious warpfire, Globadiers!
For the Vermintide! Storm vermin! Scald, scorch, burn!
I am Skrolk! Come, brothers!
이거 나토였으면 솔직히 여기에 다 박혔다. 이거 나토였으면 솔직히 이 언덕에 다 박혔다. 이거 인정해야 되고요. <laughs> 이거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나토였으면 여기 다 박혔다 이거.
Ready, ready!
반박시 나폴레옹.
Suffer the clean!
와, 미친 화망 봐. 역시 포도랑 사과랑 ratling 조합이 좋긴 좋구만. 요 조합이다. 조합은 역시 이렇게 가야 되겠네. 이러니까 안정성이 좀 확 올라가긴 하네. 근데 헬핏이 많이 아파. 우리 헬핏이 많이 아파. 우리 헬핏이 많이 아파. 헬핏이 많이 아파.
Rattling gun.
어, 미친 끔찍. 우리 귀염둥이 헬핏. 와, 이거 완전 접근 불가잖아 이거. 이 자리에서 못 움직이는데? 점사 들어가니까 아예 못 움직이네. 레도고 괜찮아요. 아, 이거 요거? 요거랑 요거?
죽으면은 slave 나와요. 이거 근데 완벽히 뱀코의 얘가 하이오한이잖아. 얘거는 배를 버려라 해가지고 터지기 전에 나오는데 얘는 죽어야만 나와. 완벽한 하이오한이야.
More than Vermintide, Viletide rises. Clan Pestilence is all. Putrid seas.
No malice detected.
Warlock, Master of Scryer.
Knows who his boss is.
저거요? 아, 어제 초전 녹인 거는 제자일이었고,
Sure, in Liber Bubonicus.
요거 지금 얘가 써가지고 좀 약한 건데 사격 피해 몇 찍었었더라? 이거 우리가 본대에서 근거로 썼을 때 사격 피해 830이었나? 녹아요. 이거 800 넘지 않았어 그때? 지금 저게 엔지니어도 없고 이런저런 buff skill도 안 찍었을 건데?
This rat is no fool.
이거 하나도 안 찍었어. 어디냐? 여기 있다. 하나도 안 찍은 거야 지금. 이것도 안 찍혀있고. 아직도라고 하기에는 이제 DLC 나온 지 3일 되지 않았습니까? <laughs> 아직도라고 하기에는 이제 DLC 나온 지 3일밖에 안 되지 않았어? 오늘이 이제 3일 차 하고 있는 건데? 볼텍스 캠페인이 아무리 짧다고 해도 이렇게 의식 돌린 팩션들은 일정 턴수까지는 계속 해야 되죠? 아, 오늘 또 새벽에 건구님이 받으시고, 그 다음에 그롬님이 받으시고, 그 다음 또 제가 받고, 오늘 또 릴레이예요.
<laughs> 다음 대시 언제 나오냐 미친. 본대 안 쓰는 이유 있냐고? 아, 본대는 대신에 화방 넣어놨어요. 화방. 본대 지금 화방 들어가 있지 않아? 아 뭐야, 그래도 어떻게든 하고 앉았네. 그리고 저거 하일 슬슬 견제 들어가야 되는데.
Engineer, here! To battle!
컴퓨터 이제 두 분이 투컴하는 방법이랑 스펙이랑 해가지고 맞춰주실 겁니다.
Science and sorcery.
Unwise.
아이, 그럼 꼼수는 다 알고 있지 당연히. 근데 오랜만에 볼텍스 하는데 그렇게 꼼수 안 쓰고 좀 정정당당히 하고 싶어서.
My eyes gone, but I see.
<laughs> 아이, 당연히 알고 있지 그 꼼수는.
Sail move, now, now!
아 이거 직접 할 걸 그랬나?
Reap for pestilence!
아이씨, 이렇게까지 피해 많이 볼 줄 알았으면 직접 했는데.
Lord Skrolk! Foul wind!
핵이름이 정정당당. 일단 여기다가 연구소 좀 깔아줄까? 응?
Spread ruin on them. Despoilers come!
허미. 뭐야 얘 이거 난리 나겠는데? 요겁니다. 요거. 이거는 뚱으로만 건설할 수 있어요. 뚱으로만. 뚱으로만 건설 가능. 아벨로르는 아니 파괴하고 6,000원 받을까? 아벨로르는 터치릴까? 거양계고? 님들 궁금하지 않아? 우리